자, 국토부에서 노후계획 도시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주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2월 7일에. 자, 이 내용의 원문을 보시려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보도자료란이 있고요. 보도자료란을 누르게 되면은 오늘자로 지금 거의 33,000분 정도가 조회를 해주셨네요. 이 주요 내용에 대한 발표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한 다음에 지금 한글 파일과 PDF 파일이 있죠? 요거 중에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노후계획 도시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주요 내용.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게 되면은 택지 조성사업 완료 20년 이상 경과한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택지에다가 특별법을 적용해서 각종 완화된 법률을 적용시켜서 혜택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으로써 정부는 어떤 이 공공임대주택이라든가 공공분양주택을 좀 늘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여기에 지정된 분들은 더 많은 원래 법적인 것보다 더 많은 혜택을 부여하게 되니까 당연히 이득이 늘어나게 되고, 그 이득은 당연히 현재 가격에 반영이 되겠죠. 자, 그 내용인데 대신에 적용 대상이 뭐냐면 20년이 경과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00만 제곱미터니까 평으로 한 사람은 한 30만 평 되거든요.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딱 듣자마자 생각나는 도시는 어디예요? 당연히 1기 신도시입니다. 예, 1기 신도시가 우리가 이제 분당, 평촌, 일산, 중동 3번 요 5개 신도시만 주로 이제 얘기하잖아요. 수도권의 위성도시. 근데 얘네들 한 30만에서 35만 정도밖에 안 되고 호수가. 그때 당시 200만원 공급이었잖아요. 실제로는 한 180, 한 5만원, 7만원 공급했는데 뭐 나머지 한 150만원 정도는 어디 있느냐? 수도권 외에 전국에 다 퍼져 있죠. 1기 신도시 90년대 초중반에 지어진 것들, 거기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포함되기 때문에, 대부분 포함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지금 1기 신도시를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한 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서울에서도 목동이라든가 노원구라든가 이런 쪽에 있는 80년대 후반의 택지개발지구 이런 것들도 당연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한번 내용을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특별경비구역에 대한 각종 특례 및 지원, 재건축 안전진단을 완화해주고 토지 용도 변경 및 용적률 상향, 그죠? 안전진단 완화, 리모델링 세대수 증가, 입지 규제 최소지역, 규제를 최소화하는 구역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지정, 뭐 이런 것들, 사업 절차 단축, 아주 좋은 거는 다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씩 살펴봅니다. 자, 먼저 특별법의 적용 대상, 방금 설명드렸듯 20년 이상 경과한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택지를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 통상적으로는 이제 우리 그 재개발도 그렇고 재건축도 그렇고 30년 연한이 어느 정도 돼야 되잖아요. 노후도 30년 기준인데 이렇게 되게 되면 이때까지 기다리게 되면 너무나 좀 낡은, 좀 삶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곳에서 거주해야 되다 보니까 30년이 아니라 20년으로 이제 한 겁니다. 택지 조성사업 완료 20년 이상으로 기준 설정하여 노후화되기 전에 체계적인 계획과 계획이 가능하도록 하였다라고 해서 20년을 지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면적은 100만 제곱미터는 돼야 되는 겁니다. 요거가 안 되게 되면은 개발을, 그러니까 특별법에 적용이 될 수 있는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될 수 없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자, 수도권 행정동 크기 로 도시 단위 광역적 정비가 필요한 최소 규모에 해당하는 것들입니다. 100만 제곱미터 이상이면서 20년 된 도시들이 그럼 어디냐? 거기에 대해서 빠르게 기사들이 이제 올려놓은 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죠. 전국에 20년 이상 면적 100만 제곱미터 이상 택지가 총 49곳이 있다고 하는데, 서울은 개포, 목동, 고덕, 상계, 중계 이런 쪽이 다 포함이 되겠고요. 경기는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1기 신도시 5개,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 여러분들이 잘 아는 1기 신도시 5개가 당연히 포함되고, 그 외에도 포일, 광명 철산, 하안동, 고양 화정, 우원, 영통, 고양 능곡 이런 것들도 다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택지이기 때문에 특별법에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밖에도 인천에도 많고 각 도별로 상당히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지역은 100만이 안 돼, 30만 평이 안 되는데 너무 좀 아깝다라고 하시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1기 신도시를 비롯해서 수도권 택지지구, 지방 거점 신도시 등이 특별법이 적용되는 노후계획 도시들이며 택지지구를 분할하여 개발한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시행령을 통해 하나의 택지지구가 100만에 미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인접하거나 연접한 두 개 이상의 택지 면적의 합이 100만 이상이거나 라고 하게 되면 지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연접해 있다라는 것과 인접해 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를 각각 사용했습니다. 저는 이거를 좀 주목해보고 있는데, 연접했다라는 것은 간단해요. 이렇게 딱 두 도시가 있으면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연접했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인접했다라는 건 뭐냐면 이 위에처럼 붙어 있는 연접했다라는 개념을 포괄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붙어 있진 않지만 거리가 가까운 것을 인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딱 붙어 있는 것들은 이게 예를 들어 50만, 이게 뭐 60만 이러면 각각이니까 100만이 안 되니까 개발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합쳐서 110만이니까 인정, 니네 개발할 수 있어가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떨어진 것들, 나는 50만이고 이게 60만이라고 했죠? 그림이 더 크니까 이게 60만이고 50만이에요. 합치면 되는데 연접해 있지 않잖아. 이런 것들은 안 되느냐? 그렇지 않죠. 그래서 저는 인접이란 단어를 같이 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꼭 붙어있지 않더라도 가까이 있는 것들도 합쳐서 100만이 넘게 되면은 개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동네는 무조건 개발 안 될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택지지구와 함께 동일한 생활권을 구성하는 연접, 노후, 구도심 등도 노후계획도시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인접했다라는 단어를 또 안 썼죠. 연접했다라는 것만 썼습니다. 연접했다는 건 아까 붙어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택지지구 같은 건 택지지구가 두 개가 있는 것들은 가깝기만 하면 개발할 수 있고, 이거는 구도심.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은 뭐 중동 신도시라든가, 예를 들면 일산을 제가 지도를 열어봤는데 일산 신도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위쪽으로는 경의선을 이제 기준으로 토지이용계획 잡혀 있는데, 그렇다면 이 위에 있는 것들, 뭐 주공 1단지, 동문, 일산 현대 홈타운 이런 것들은 우리는 택지개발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되느냐? 그게 아니라 택지개발지구와 연접한 노후 구도심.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네들도 택지개발지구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다 같이 이렇게 크게 개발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기본 방침 세우고 기본 계획 세워서 뭐 각종 이제 정비구역 지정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 국토부가 세워주는 기본 가이드라인 하에서 이 테두리 안에서 지자체가 기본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자, 기본 계획을 설정할 때는 당연히 시장군수가 먼저 수립을 하죠. 그리고 나서 수립하면 끝나느냐? 그게 아니라 시장군수가 수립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안양시장이 우리 이렇게 개발할 거예요. 끝나나? 안 되죠. 도지사가 최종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경기도지사가. 그죠? 도지사는 무작정 오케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전국 중앙부처인 국토부 장관과 또 협의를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최종 확정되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다 요즘엔 잘 아시겠지만 한 10여 년 전에 2010년도쯤인가 그 당시에 제가 그 서초구청장이 반포동이었을 거예요. 지역에 반포 1동인가를 엄청나게 그냥 의리짱짱한 그런 조감도를 발표하게 되면서 여기를 이렇게 개발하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는 그냥 뭐 찌라시가 아니라 오, 구청에서 발표한 거네? 이거 확실한 정보야. 와 대박 이러면서 엄청나게 거기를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살려고 덤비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실제로 거래도 엄청 많이 됐어요. 제 손님들도 저 이거 사주세요 하고 연락 많이 왔는데 저 그걸 말리느라고 혼났습니다. 그게 구청장은 당연히 자기네 구를 개발하고 싶어 하죠. 근데 그게 개발 계획이 확정된 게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개발하겠습니다 라고 청사진을 제시한 거고 계획을 얘기한 거고 희망사항을 얘기한 거예요. 우리 이렇게 개발하고 싶어요. 근데 그걸 갖다가 막 엄청나게 사람들이 몰렸기 때문에 사셔도 됩니다. 이거 뭐 모를지 어떨지는 그 지나가 봐야 알 일이지만 이 내용, 이번에 발표한 이 내용으로 여기를 사시는 거면은 그거는 아니다. 이거는 확정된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느라고 혼났습니다. 예, 그래서 뭐 다른 데서 계약하시고 오신 분, 조언 얻으신 분들인데 이거 이렇게 돼서 이런 내용이다라고 하니까 실제로 해지하신 분도 있고. 자, 그 다음에 특별 정비구역의 지정입니다. 요게 이제 중요하죠. 자, 뭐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마디로 정리하게 되면은 법률을 좀 완화시켜서 최대한 많이 개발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그 동네가 좋아지게 되고 투자자의 시각으로 바라봤을 때는 아, 여기가 어디가 될까가 이제 중요하고 거기를 투자하는 형태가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22년 작년에 국토부 장관 지자체장 간담회를 통해 발표한 선도지구는 주민참여 시급성, 주변 지역 파급 효과 등을 고려해 우선적으로 특별 정비 계획을 수립할 예정을 지역으로 시장군수가 지정하고, 선도지구는 예산 및 행정지원을 함께 뭐 지원하겠다 등등인데, 요 내용이 기억나시나 모르겠습니다. 작년에 발표했던 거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기사 같은 거. 자, 요런 내용이었죠. 국토부 1기 신도시 재정비 선도지구 2024년까지 지정한다. 이때 2022년 10월달, 작년 10월에 한 석 달 전쯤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내용이었죠. 그냥 1기 신도시를 이렇게 뭐 특별계획으로 지정해서 빨리빨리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1기 신도시 5개 지자체장 간의 2차 간담회를 개최해서 어떻게 논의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이니까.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읽어보시도록 하고요. 자, 특별정비구역에서 그럼 어떤 특례를 지원하느냐? 재건축에 대한 안전진단, 요걸로 뭐 막힌 경우가 많았잖아요. 특히 전 정부에서. 요거에 대해서 완화를 해주는 것도 있고, 심지어 면제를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재건축 사업이 빨리 진행되는 거고, 초기 단계에 있는 것들 중에서 신도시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1기 신도시 20년 된 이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가파르게 투자자들이 몰릴 수 있죠. 사실 예전 같으면 이런 어떤 정책 하나 뜨게 되면은 바로 달려가서 문의 전화가 엄청 났을 겁니다. 근데 뭐 요즘 워낙에 분위기가 그렇기 때문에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의 발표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뭐 이건 굳이 안 읽어도 여러분들 키워드만 보고도 대충 내용 확인할 수 있죠. 재건축 안전진단을 면제 또는 완화해 주겠다. 그 다음에 용적률이라든가 용도지역 등 도시 건축 규제를 완화해 주겠다라고 해서 용적률도 2종이 3종이나 준주거로 변모를 시켜주고, 용적률의 규제 어떤 뭐 250%를 뭐 400%, 500%까지 준다라든가 이런 식의 용적률 규제를 완화해 주겠다라는 내용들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기 신도시를 비롯한 노후계획 도시의 입지 규제 최소구역. 와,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 가지 혜택을 주겠다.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1월 5일에도 도시계획 혁신 방안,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죠. 제가 요 정책 나오게 되면 항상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 내용이 없을 겁니다. 제가 요때 이제 1월달 긴 시간 동안 좀 해외에 있어가지고 요걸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못했는데, 여하튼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처럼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들어가시면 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도 그 수직증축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세대가 좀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늘어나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대수가 늘어나는 게 최대 15%인데 이거를 세대수 증가를 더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특별 정비구역 내에 있는 것들 중에서 세대수 추가 확보 효과를 고려해 현행보다 세대수 증가를 허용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리모델링으로 진행하는 것들도 상당한 매력이 있는 거죠. 어쨌든 여기에 지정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 특별계획구역으로. 그 다음 절차도 간소화해서 좀 더 빠르게 하겠다. 그런 내용을 쭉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 좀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다수 단지를 통합 정비하기 때문에 사업을 원활히 추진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하나의 사업 시행자가 하면 좀 빨리빨리 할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라든가 이해관계가 얽힌 것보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간선도로로 둘러싸인 한 개의 블록 등 특별정비구역 최소 기준은 시행령과 기본방식 구체화해서 4개의 아파트 단지가 복합개발. 지금 여기가 어디가냐면, 여기라기보다는 이러한 형태가 어디냐면 분당의 시범단지 아파트 있죠. 엄청나게 크잖아요. 하나하나 단지가 3000세대, 뭐 2000세대 이 정도 되는 건데 그 4개 단지가 전부 하나로 통합합니다. 이것도 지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도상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시범단지 아파트잖아요. 시범단지 삼성 한신, 시범단지 한양, 시범단지 우성, 시범단지 현재. 그러니까 시공사도 틀리고 다 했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다 시범단지로서 하나로 통합할 움직임을 보입니다. 엄청나죠? 그죠? 이게 하나하나의 단지가 상당히 규모가 커요. 예를 들어 시범단지 우성 아파트는 이게 1874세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제일 작을 거고 다 2000이 넘을 겁니다. 아, 이게 더 작네요. 1700세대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한양 아파트는 2400세대, 그 다음 한신 아파트는 1780세대. 그러면 이게 얼마입니까? 대략 한 8000세대 가까이 되는 거잖아요. 엄청난 규모죠. 그러니까 현재 세대수가 그런 것들이고 용적률 상향시켜주게 되면 당연히 만세대가 넘는 초매머드급 단지가 탄생하게 되겠죠. 그러면 개별적으로 개발하는 것보다 이렇게 초매머드급 단지를 개발하게 되면은 훨씬 더 당연히 가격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그 대단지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의견을 피력했었고, 심지어 대단지 vs 역세권 이렇게란 이 영상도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역세권보다 대단지가 더 중요해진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물론 그때 당시에는 뭐 호응이 좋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역세권이 더 중요하지 어떻게 단지가 더 중요하냐 이런 의견이 많았는데, 긴 텀으로 보자는 얘기입니다. 긴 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뭐 교통, 지금 뭐 재택근무도 늘어나게 되고, 또 좀 5일째 근무에서 뭐 4일째 근무, 4.5일째 근무 그렇게 시도하는 나라들이 많게 되는데, 긴 텀으로 보게 되면 결국은 우리가 또 일하는 시간은 줄어들게 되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라든가 내 집 주변에 대한 인프라라든가 커뮤니티 같은 것들 이런 건 더 점점 중요하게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단지가 돼야지만 어떤 그런 facility라든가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것들이 원활하게 잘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대규모로 하는 것들과 뭐 지금도 대규모와 소규모 아파트 가격 차이가 있지만 훨씬 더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격차가 벌어지게 되고, 이러한 대단지 이 아파트에 대한 어떤 희소 가치와 사람들의 니즈는 엄청나게 굉장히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발하는 것들은 대단히 좋은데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통합개발 추진 역량을 갖춘 자를 단일 사업 진행자로 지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하나의 조합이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아까처럼 단지가 여러 개 있으면, 그러면 조합은 따로 구성하더라도 시장 군수가 통합조합, 신탁업체, 공공기관 등 통합개발 추진 역량을 갖춘 단일 사업 시행자로 할 수 있게끔 뭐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총괄사업관리자 제도, 이게 뭐 총괄사업관리자 제도라고 해요. 그런 식으로 해주겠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게 이렇게 그 관에서 지원을 해주게 되면 그렇게 통합해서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커지죠. 지금은 같이 하려고 해도 같은 단지 내에서도 평수 틀리고 뭐 동이 틀리고 나는 뭐 한강이 보여요, 나는 역세권이 가까워요, 뭐 등등등 얘기하게 되면서 그 이해관계가 많아지니까 통합이 안 되는데, 한 단지 내에서도 심지어 다른 아파트랑 하려면 되겠습니까? 어렵죠. 그래서 그런 게 없는데 이렇게 어떤 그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두게 되면 그런 아파트들이 지금 개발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근데 이거를 지금 어디다 한다? 특별계획 구역으로 지정된 곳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특별법상 그 구역 지정이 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현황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용적 높여지니까 그림상으로 보더라도 건물들이 쭉쭉 뻗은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인프라 같은 거 많이 구축되고 학교 같은 것도 이제 좀 위치를 좀 더 변경하게 되면서 더 통합하기 쉬운 곳을 바꾼다라는 얘기고요. 역세권 쪽은 아무래도 역세권 주변을 이제 상업지로 개발하게 되면서 복합 거점 개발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간단한 내용 자체는 간단합니다. 이거 특별계획구역으로 잡히게 되게 되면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건데, 예, 그게 어디가 될 것이냐를 관건이고, 1기 신도시는 사실상 거의 확실한 거기 때문에 그런 쪽에 어떤 관심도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게 되네요. 자, 내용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항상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